저희 두비전 앱은 유아동부터 성인까지 두루 사용할 수 있는 앱이지만 그 중에 한글 공부 섹션이 있어요. 그 한글 공부 섹션은 가나다를 모르는 유아동부터 어휘력을 늘려야 되는 초등학생까지 두루 사용할 수 있는 메뉴인데요. 아예 글자를 모르는 유아동들이 글자를 익힐 수 있는 한글 익히기 섹션, 사진과 글자를 들으면서 익힐 수 있는 보고 쓰기 섹션, 들으면서 보면서 어휘력을 늘릴 수 있는 듣고 쓰기 섹션이 있습니다. 이 한글 익히기 섹션은 한글 글자 자체를 모르는 아동들에게 글자를 익히게 해줄 수 있는 그러한 메뉴예요. 자음과 모음을 들으면서 익힐 수 있게 만들어 놓았습니다.
고, 교, 구, 규, 거, 겨, 고,
이렇게 한꺼번에 소리가 반복되면서 익힐 수 있게도 되어 있고, 단어 하나하나를 눌렀을 때 이렇게 소리가 나서 익힐 수 있게도 되어 있어요.
냐.
보고 쓰기 섹션은 한글 익히기로 가나다를 익힌 아동들이 사진과 글자와 소리를 한꺼번에 보면서 복합적으로 보고 듣고 느껴서 익힐 수 있게 만들어 놓았습니다. 사진과 강아지라는 글자가 함께 나오고 위에 소리 듣기를 누르면 소리도 들을 수 있습니다.
강아지.
입력을 누르시면 키보드가 나오는데 한글을 모르는 상태에서는 키보드를 이용해서 강아지를 입력하는 게 힘들 수 있어요. 그런 경우에는 음성 버튼을 눌러서 강아지 이렇게 입력을 하는 방법을 이용하셔도 됩니다. 같은 사진이 계속 나오는 것이 아니라 같은 단어에서 다른 사진들을 여러 장을 저희가 이용을 하고 있는데 처음과 다른 강아지 사진이 이렇게 나와 있죠. 같은 이름을 가진 것들 중에도 모양이나 형태가 다 다른 것들이 있다는 것을 어린이들에게 보여주려고 일부러 그렇게 만들었고요. 이렇게 열 개의 단어가 반복이 되면서 한글을 익힐 수 있게 합니다. 앞에 한글 익히기와 보고 쓰기로 한글이 어느 정도 익혀진 아동들이나 초등학교에 다니고 있는 어린이들도 어휘력을 늘리는 용도로도 사용할 수 있는 메뉴예요. 앞서 두 메뉴처럼 단순한 명사만 나오는 것이 아니라 어려운 한자어도 나오고 이런 그림 물감 같은 복합어라든가 울긋불긋 같은 의성어, 의태어들도 많이 들어가 있어서 어린이들이 어휘력을 늘리는 용도로도 사용하실 수 있고요. 맞춤법을 익히는 용도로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숨을 쉬게 하는 시간이 있는데 사용 전에 아이들이 조금 더 긴장을 풀고 시작되는 메뉴를 좀 더 집중해서 할 수 있도록 도와주려고 일부러 넣은 코스예요. 처음에 초등학생 어린이들은 한글 익히기만 보고 어머, 이게 뭐야, 너무 쉬워, 내가 할 게 아니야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보고 쓰기나 듣고 쓰기 항목을 이용해서 한글 공부를 하셔도 좋고요. 한글 자체를 모르는 아동들도 한글 익히기를 통해 한글 실력을 쉽게 늘릴 수 있는 방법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두비전 한글 공부 메뉴 많이 이용해 주세요.